안녕하십니까. 오늘 살펴볼 종목 태경비케이입니다. 자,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영상 제작에 큰 힘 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올초 시장에서 가장 강하게 상승을 했었던 이 주도 테마를 한 가지 꼽으라면 당연히 2차 전지라고 할 수가 있고, 그 중에서도 이 리튬 관련주들이 미친 듯한 상승폭을 기록을 해왔었죠. 자, 그런데 이 리튬에 이어서 다시 한번 이 시장의 수급을 빨아들이고 있는 광물이 뭐냐? 바로 이 흑연이다 라는 것입니다. 자, 사실 그동안 이 전기차 배터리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이 핵심 소재로 이 양극재가 주목을 좀 받아왔었고, 이 양극재를 구성하는 핵심 광물로 떠올랐던 게 바로 이 리튬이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지금 시장이 주목을 하고 있는 이 흑연 같은 경우에는 대체 어디에 쓰이고 있냐? 바로 이 배터리의 또 다른 핵심 소재, 이 음극재에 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. 자, 이 음극재에 대해서는 많이들 들어보셨죠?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전기차 배터리 내에서 이 리튬 이온을 저장을 하고 방출을 하면서 이 전기를 발생을 시키는 소재라고 할 수가 있는데, 이 국내에선 대표적으로 뭐 포스코 퓨처엠이나 이 애경케미칼 같은 기업들이 지금 이 음극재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이 흑연의 역할은 무엇이냐? 이 흑연이라는 거, 고온을 견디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동안 이 철강을 만드는 뭐 용광로의 내화재로 사용이 되어 왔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음극재 안에 안정적으로 이 리튬 이온을 저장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고온을 견딜 수 있는 광물이 필요하다라는 것이고, 그게 바로 흑연이다라는 것입니다. 자, 쉽게 말해 이 양극재에 들어가는 핵심 광물, 이 리튬에 버금가는 굉장히 중요한 광물이다라는 거겠죠. 자, 더군다나 이 흑연 같은 경우에는 이 배터리의 수명을 좌우하는 이 음극재의 소재로 쓰이다 보니까 현재 이 배터리 한 개당 흑연 함유량이 50에서 약 100kg, 비율로는 약 30%대에 달할 정도로 가장 큰 비중을 지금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수치는 올 초 시장에 관심을 모았었던 이 리튬에 비해서 약 2배 가까이 된다라는 거겠죠. 자, 그런데 이렇게 이 흑연이 배터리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크다 보니까 당연히 이 배터리의 공급망과 이 생산 능력 결정에 막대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현재 이 흑연이 가장 많이 매장되어 있는 나라는 어디냐? 바로 이 중국입니다. 현재 이 전세계 흑연의 60%대 이상이 이 중국에서 생산이 되고 있고, 음극재용 최종 가공재의 98%가량이 지금 중국산입니다. 자, 그런데 지금 중국 어떻습니까? 이 미국과 패권 다툼을 하고 있죠. 자, 연초 이 IRA 법안의 세부 지침이 나오면서 이 미국이 중국을 전기차 시장에서 밀어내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더군다나 이 유럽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CRMA 법안을 발표를 하면서 이 핵심 원자재의 65% 이상을 단일 국가에 의존하지 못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최근에는 또 어떤 소식이 있었습니까? 이 테슬라와 벤츠의 전기차 판매량이 크게 증가를 하면서 올해 처음으로 이 전세계 흑연 수요량 가운데 이 전기차 배터리 생산을 위해 판매되는 비중이 약 50%가 넘을 거다라는 전망이 나왔죠. 자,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? 이 전기차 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난 2년 동안 이렇게 가파른 속도로 지금 성장을 하고 있지만은 여전히 지금 도입 초기 단계입니다. 이 쉽게 말해 이 전기차 도입 초기부터 이 흑연이 모자르다라는 것은 앞으로 이 흑연의 몸값이 더욱더 귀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의미와 같다라는 거겠죠. 자, 이 BMI 같은 이 광물자원 조사업체에 따른다면은 이 2030년까지 흑연에 약 120억 달러의 투자가 필요하고 2035년까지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서는 97개의 새로운 광산이 필요하다라고 발표를 하였습니다. 자, 더군다나 앞서 말씀을 드렸었던 이 테슬라와 벤츠뿐만 아니라 이 도요타와 포드 등의 이 완성차 기업들이 지금 이 전부 이 흑연 확보 경쟁에 뛰어들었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이러한 글로벌 이슈들이 이 국내 기업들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이냐? 일단 이 흑연의 몸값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지금 귀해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현재 이 전기차에서 가장 큰 시장을 형성하고 있는 이 미국과 유럽이 이 중국산을 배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만큼 이 중국 이외 지역에서의 흑연 확보가 절실해졌다라는 것이고, 이와 함께 이 흑연 사업뿐만 아니라 이 흑연을 가공해서 만든 첨단 신소재, 이 그래핀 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기업들의 주가 역시 가파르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. 자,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현상을 어디서 봤었습니까? 이 리튬 관련주에서 무더기로 나왔었죠. 이 리튬 가격이 오르는 만큼 이 리튬 테마주들의 주가 역시 뭐 10배, 심지어 뭐 20배 이상씩 폭등을 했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흑연 역시 앞으로 공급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이 나와줄 수 있는 만큼 가격이 계속해서 오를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된다라는 것이고, 우리가 그 안에서도 이 흑연 관련 사업을 하고 있는 수혜주들을 찾아서 공략을 한다면은 이 연초 리튬 불장에 버금가는 수익을 단번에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또 한 번 찾아왔다라는 거겠죠. 자, 그런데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는 또 한 가지 핵심 포인트는 뭐냐? 앞으로 이 주가가 크게 간다고 해서 막 아무 데서나 막 들이대면 되겠습니까? 이 세력이 개미를 털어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과격한 롤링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, 우리가 오히려 이 명확한 타점을 잡아서 진입을 해야지만이 이 단기 손실 없이 편안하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쉽게 말해서 지금 이 순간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이다라는 거겠죠. 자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흑연주 태경비케이 도대체 어디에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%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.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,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겠죠. 자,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 이 안에 좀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. 현재 세력의 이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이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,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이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어드렸습니다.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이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3박자가 모두 다 적혀있다라는 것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주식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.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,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겠죠. 자, 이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. 자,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여러분들 흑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흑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이 흑연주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안 알려줍니다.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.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이렇게 대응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신 분들 좀 있으시던데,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겠죠. 자, 현재 이 우리 구독자님들 뭐 몇 분이나 되십니까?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. 자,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런 걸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냐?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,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린다 라는 것입니다. 자, 이 최신 대응 자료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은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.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에게 다 드렸습니다. 흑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최근에 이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응 자료 아직도 못 받고 있다 하신 분들 좀 있으시던데, 지금 하루에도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이 누락이 되는 경우들이 좀 있고, 제가 한 달마다 써있는 번호들을 좀 정리하고 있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이 대응 자료 못 받고 있다 하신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뭐 다른 번호로 보내주신다면 순차적으로 다시 이 대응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뭐 시장이 반등을 하니까 살아나는 종목도 있으시겠지만 여전히 물려있는 종목들도 좀 있으실 겁니다. 자, 그런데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뭔가요? 바로 매매 타이밍이죠. 자, 살까 말까, 그때 살걸, 뭐 그때 팔걸, 이런 것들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걸 제가 그동안 많이 봐왔습니다. 자, 최근에 뭐 유튜브라던가 이 텔레그램이라던가 정말 손쉽게 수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런 정보들을 딱 봤을 때 우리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, 아, 여기서는 한번 팔아야겠다, 이런 생각을 하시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요즘에는 뭐 너무 정보가 많아서 그렇습니다. 자, 똑같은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이 말하는 사람에 따라서 분석이 다 다르게 나오죠. 자, 그리고 그걸 듣는 여러분들도 아마 정확한 판단을 세우기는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. 자, 그리고 그런 판단을 스스로 내리지 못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? 바로 확신이라는 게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확신을 만들어 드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익을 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주식이라는 거, 요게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뭐 이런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는 내가 한번 크게 먹어볼 수 있는 종목이다 하고 큰 금액을 투자해서 매수를 했더니만 조금 오르는 듯 하다가 빠지는 경우 굉장히 많으시죠.
자, 반대로 아, 이건 갈 것 같긴 한데 좀 불안하다라고 생각해서 조금 샀더니 반대로 또 크게 오른다는 겁니다. 자, 마치 누가 뒤에서 내가 매매하고 있는 걸 보고 있는 것처럼 이 내가 사는 종목들에게만 그런 일들이 생기시는 분들, 자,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뭔가요? 뭐 삼전, 네이버, 카카오. 자, 그런데 이 종목들 단 한 번도 안 좋다는 얘기 하는 사람 없었죠. 자, 무슨 뭐 경제TV니 뭐니 보면은 다 좋다고만 얘기를 합니다. 그런데 지나고 나니까 뭐 마이너스 30%, 반토막, 뭐 3분의 1 토막이 나버렸죠. 벌써 지금 시간이 약 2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런 거 보면 참 답답하다는 겁니다. 자, 제가 지금 삼전이나 네이버, 카카오 이런 종목 안 좋다는 얘기 하는 게 아닙니다. 그만큼 이 매매 타이밍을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자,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누군가는 손실을 보고 누군가는 수익을 봅니다. 자, 그 이유는 뭔가요? 누군가는 사지 말아야 될 가격대에서 들어갔다는 거고 누군가는 미리 사서 그 가격대에 팔기 때문이라는 거겠죠. 자, 그런데 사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? 뭐 기업의 가치, 뭐 실적 이런 거 뭐 다 좋습니다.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겠습니까? 돈 벌라고 하는 거겠죠. 자, 그리고 주식의 매력이 뭡니까? 하루에도 10%에서 20%대의 수익을 빠르게 낼 수가 있다는 거겠죠. 자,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가고 수익이 팡팡 터져야지만 돈도 벌리고 주식 투자하는데 재미가 붙는다는 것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주식 투자한 지 한 15년 정도 됐거든요. 자, 2008년 금융위기 터지기 직전에 시작을 해갖고 뭐 폭락장, 바로 폭락장 맞아버렸죠. 그리고 불장, 전부 한 3번씩은 제가 겪어봤습니다. 자, 긴 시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? 분산 투자? 이론적으로는 좋지만은 실전에서는 전혀 좋지가 않구나. 이 시장은 어떤 선택과 집중을 해야지만 돈을 벌 수 있구나 라는 걸 제가 느꼈다는 거죠. 자, 제가 한참 자산 운용할 때 이 종목 상담을 받으면 막 20종목에서 30종목씩 포트에 가지고 있으셨던 분들도 있으셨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런 분들 수익률 보시면 막 처참하죠. 막 종목마다 마이너스 20%, 마이너스 30% 이런 거 수두룩하고 뭐 반토막도 굉장히 뭐 비일비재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저 찾아오셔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어떻게 했겠습니까? 1년이 지나도 안 오를 종목은 다 정리를 해버려야 되고 새롭게 시작하자고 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종목 뭐 10개, 20개 이렇게 이상씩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있으시죠? 그렇게 하시면 단언컨대 평생 돈 못 법니다. 자, 지금 시장은요 1년도 안 되는 주기로 지금 순환이 돌고 있다는 거죠. 자, 지금은 뭐 기억도 안 나시겠지만은 예전에 뭐 자동차, 정유, 그리고 화학 합쳐서 뭐 차화정이 유행을 했었죠. 자, 2008년 금융위기 전에 나왔던 단어들입니다. 자, 그런데 그때 종목들 다 어떻게 됐습니까? 반토막은 뭐 고사하고 뭐 10분의 1토막 난 종목들도 수두룩합니다. 자, 최근에는 또 기억나는 단어 뭐 있습니까? BBIG나 뭐 태조 이방원, 그리고 뭐 에로배우 이런 거 뭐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죠. 자, 이 중에서 지금 몇 개나 살아남았냐 이거예요. 당장 1년 전 주가랑 비교를 했을 때 이 배터리, 이 2차 전지 빼고는 지금 살아남은 섹터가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. 자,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? 이 좋다는 섹터를 다 사갖고 분산 투자를 하는 것보다 선택과 집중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. 자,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투자 패턴 역시 짧게 잡아라 이겁니다. 즉 치고 빠지기를 잘해야 된다는 거죠. 자, 앞으로도 계속 테마는 순환을 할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순환하는 시기에 맞춰서 이 대장주를 공략을 하셔야지 남들보다 큰 돈을 쉽게 벌 수가 있다 이겁니다. 자, 실제 지금 여의도 프로트레이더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이런 방식을 고수를 하면서 돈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. 분산 투자? 이거 뭐 많아봤자 5종목 이내라는 거죠. 자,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얘기를 안 해줍니다. 뭐 새 날아가는 소리만 하고 있죠. 앞으로 뭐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, 뭐 이만큼 클 거다, 뭐 좋습니다. 다 좋다 이건데, 그래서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데, 그래서 우리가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, 그래서 이 종목이 언제 오르는데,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? 자, 매수해놓고 찔끔찔끔 올라가다가 다시 제자리로 와. 기다리는데 안 올라. 결국에는 물려. 그러다가 팔면은 튀어. 이런 것들 이제 그만해야 된다 이런 거죠. 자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단기적으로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시장 주도 테마 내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이 대장주만 딱 하나 선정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모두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10%에서 20% 정도의 수익을 내보자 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지난해부터 이렇게 시장 주도 테마 내에서 단기 종목들을 좀 잡아드리고 있죠. 지금 보시면은 뭐 금양이나 미래나노텍, 뭐 코스모신소재, 그리고 뭐 LNF까지도 정말 많은 종목들을 추천을 내드렸고 수익을 내드렸습니다. 자, 특히나 뭐 금양이나 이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지난 8월 저점에서 추천을 드려가지고 뭐 금양 같은 경우에는 뭐 400% 넘게 수익을 내드렸고, 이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약 300% 이상의 수익을 내드렸습니다. 자, 그뿐입니까? 뭐 EM플러스나 YTN, 레인보우 로보틱스, 노터스, 뭐 제주은행, 이렇게 시장 주도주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종목들을 지금 그날그날 추천을 드렸었습니다. 저랑 같이 해주시는 분들께서 감사하게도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수익 인증을 해주시다 보니까 사실 뭐 수익 자료는 정말 너무나도 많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 계속 보여드리기만 하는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보셔야 된다는 겁니다. 자, 이런 걸 제가 알려드린다고 하더라도 하고 안 하고 이 차이가 있다는 거겠죠. 자, 그런데 제가 꼭 강조드리고 싶은 건 뭐냐? 시작은 소액으로 하시라 이겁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들 지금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들 많으실 텐데 여기서 또 종목만 쌓으실 건 아니잖아요. 자, 그러니까 일단 작게 시작을 해서 처음에는 저랑 합을 맞춰간다라는 생각으로 진행을 해보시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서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에 대한 어떤 수익과 신뢰가 쌓이시면은 이 그때부터는 기존에 물려있던 종목들 과감하게 정리를 하시면서 이 본격적으로 제 급등주를 따라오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주식을 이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뭐 직장 생활을 좀 하시다 보니까 막 주가가 움직일 때 좀 따라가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죠. 자, 그래서 제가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만들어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장 시작 전에 미리 오늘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딱 하나 선별해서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2월 초에 이 13만원 밑에서 스윙주로 추천드렸었던 이 양극재 대장주 에코프로 어떻습니까? 한 달 동안 약 150% 가까이 올라버렸죠. 여기 보시면은 단톡방에서 장전 8시 33분경에 뭐 매수가와 손절가, 비중, 모멘텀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습니다. 자, 이렇게 안내를 드리면은 아무리 바쁘시다고 하더라도 뭐 매수 못하실 수가 없겠죠. 그냥 장전에 HTS나 뭐 MTS 키고 에코프로 13만원에 딱 걸어놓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뿐입니까? 자, 2월 말에 단기주로 추천을 드렸었던 이 전고체 배터리 대장주 이수화 어떻습니까? 단 5거래일 만에 약 80% 가까이 올라버렸죠. 역시나 단톡방에서 장전 8시 47분경에 매수가, 손절가, 비중, 모멘텀까지 전부 다 이렇게 적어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그냥 먹을 게 너무 많은 장입니다. 지금 테마가 계속해서 순환을 하고 있죠. 근데 뭐 눌려있는 거 아무거나 잡으면 됩니까? 안 됩니까? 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무조건 대장주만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주가가 떴을 때 쫓아가는 것보다 이왕이면 이렇게 초반에 선점을 하셔야지 남들보다 2배, 3배 이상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장전에 잠깐 문자나 카톡 보시고 매수하시는 거 어렵지 않죠. 자, 지금 시장에 퍼져 있는 수많은 정보들 속에서 이 종목을 압축을 해드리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다 이겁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죠. 딱 단돈 50만 원에서 100만 원으로 저 따라서 잡아보시다 보면은 여러분들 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기실 겁니다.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를 하시다 보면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된다는 거죠. 자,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자, 여러분들 뭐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, 뭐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지금 복리 효과가 되는 거기 때문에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20%씩 수익 나는 게 제일 중요한 시기라는 거겠죠. 자, 그래서 이 카톡방이나 문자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. 바로 상단의 전화번호 위 번호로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단톡방으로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, 그냥 급등주 문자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단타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1이라고 좀 문자를 보내시면은 단톡방 안에서 저랑 좀 이런저런 대화도 하실 수가 있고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물어도 보시고 이런 것들이 좀 가능합니다. 자, 제가 이 영상으로 말씀드리는 건 좀 한계가 있죠. 아무래도 이 단톡방에서는 저희끼리만 있으니까 편하게 대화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이 문자로만 꾸준히 종목 받으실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그런데 여러분 이대로만 끝내면 좀 아쉽죠. 우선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회는 다 드렸고 이번 달 한정으로 구독자 이벤트 선물 하나 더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금양과 한미글로벌 그리고 에코프로를 이 바닥 구간에서 누구보다도 빠르게 잡아낸 이 대시세 검색기 요거 지금 무료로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참여들 하셔가지고 이 검색기로 대박 종목들도 많이 잡아내시길 기원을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런 것들을 제가 만들어드리고 수익 내드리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. 자, 여러분들 저는 채널만 잘 크면 정말로 좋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이 구독, 좋아요 꼭 좀 해주셔가지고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게 도와주시면은 저도 여러분도 오래 계좌 역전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급등주 발굴하도록 하겠습니다.